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I like 한자와 함께하는 한자 공부 100일 프로젝트 사자성어편 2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 자주 보였던 사자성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의 네 글자 보시죠. 부수 확인해 주시고요. 난이도는 준 7급, 4급, 8급, 2급. 오늘 난이도 정말 제각각이죠? 이렇게 쉽고 어려운 글자들을 섞어서 어떤 뜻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사자성어 독음부터 읽어보면 남부여대라고 읽습니다. 첫 번째 글자 보시죠. 남자의 남입니다. 산의 남자. 부수는 위에 이 글자입니다. 네, 밭의 모양을 가지고 만들어진 밭전자고요. 그리고 아래는 팔에 힘을 줘서 안으로 굽혀 근육을 강조하고 있는 바로 힘력자. 옛날처럼 농업이 중심인 사회에서는 노동력, 남자의 힘은 정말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의미하는 밭전과 힘력이 합해져서 남자라는 의미가 되었죠. 산의 남을 활용할 수 있는 예시단어 보도록 할게요. 차남과 처남. 차남의 차는 버금차를 쓰시면 되는데요. 역에서 버금은 둘째, 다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장남은 우두머리를 뜻하는 길장자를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처남의 처는 아내처를 쓰면 되고요. 남자의 입장에서 자신과 결혼한 아내의 남동생이나 오빠를 의미해요. 이어서 두 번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부라는 글자고요. 여기서 지다라는 것은 짐을 지다라는 의미입니다. 등에 지다, 지게를 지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서 부수 부분은 아래의 이 글자, 네, 조개패자인데요. 조개패의 숨은 뜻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예전에 조개 껍데기를 화폐 대신 사용했기 때문에 돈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개패 위에 이 글자는 쌀포자를 닮았는데요. 짐을 짊어지기 위해 등을 구부린 자세로 기억해주세요. 다시 정리해보면 쌀포자와 조개패를 결합해서 등을 굽히고 돈이나 귀중품 같은 것들을 짊어지는 모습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예시 단어 보도록 할게요. 승부와 부담. 승부의 승은 네, 이길 승자를 쓰면 되고요. 여기에서 질부자는 짐을 지다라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시합에서 지다, 싸움에서 지다 이런 식으로 패하다라는 의미 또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담스럽다의 부담에도 이 질부자를 쓰게 되는데요. 여기서 담자는 멜담자입니다. 어떤 책임이나 의무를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세 번째 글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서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네요. 네, 여자를 뜻하는 여자 여자고요. 스스로를 부수로 갖는 제부수 글자입니다. 양손을 앞으로 모으고 있는 모습이죠. 이번에는 예시단어 대신 여자 여자가 들어가는 사자성어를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남을녀라는 사자성어고요. 여기에서 갑은 소위 갑질의 갑이죠. 갑옷 갑, 그리고 을은 세을자를 쓰는데요. 여기에서의 갑을은 그 갑을 관계의 갑을이 아니라 갑이라는 남자, 을이라는 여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제 마지막 글자 보시죠. 일대라는 글자고요. 여기에서 일은 이다를 줄인 것입니다. 이다는 머리에 얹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머리에 이다, 짐을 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서 부수는 오른쪽 부분입니다. 뾰족한 쇠붙이에 손잡이가 더해진 바로 창과라는 글자예요. 왼쪽에는 흑토와 동상이몽에서 만났었던 다를 이자가 있습니다. 다를 이자는 가면 또는 탈을 쓰고 손을 흔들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흑토를 밟고 그 위로 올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의 창과자는 그 곁을 지키고 있죠. 그래서 이 일대자, 머리 위로 올린다는 것은 높이 올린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받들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예시에서 직접 확인해 볼게요. 추대와 대관식, 추대의 추는 밀추자를 쓰면 되고요. 회장으로 추대하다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윗사람으로 떠받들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왕위에 올라 왕관을 쓰는 대관식, 지금은 잘 안 쓰는 표현이지만 네, 여기에도 일대자를 씁니다. 여기서 관은 갓관, 그리고 식은 법식자죠. 이제 4개의 글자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해석을 해볼 차례입니다. 각각의 의미를 살려서 보면 남자는 지고 여자는 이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다시 자세히 살펴보면 남자는 짐을 등에 지고 여자는 머리에 얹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짐은 어떤 짐일까요? 어떤 짐인지 보니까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아다니는 바람에 생겨난 짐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부여대라는 사자성어는 가난한 사람들이 살 곳을 찾아 떠돌아다닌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삶의 힘겨움이 보이는 남부여대라는 사자성어와 함께했습니다. 다음 시간 글자편에서는 산의 남처럼 힘력자를 구성요소로 갖고 있는 한자들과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글자편에서 뵙겠습니다.